솔라시도. 와우.
안녕하세요. 솔라시도 솔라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지금 바로 어디를 가느냐. 저번 너나의 때부터 이제 폴을 배우기 시작했는데, 제가 이제 유튜브 솔라시도 채널을 하면서 또 시도를 하나 하고 싶어서 오늘 폴 안무를 또 하러 왔어요. 아, 숨차. 제가 오늘 바로 2인 폴댄스를 시도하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이제 하루 만에 뭐 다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좀 약간의 긴 프로젝트로 될 시도인데 기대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선생님이 도착하셨습니다.
이모 안녕.
<laughs> 폴댄스 현장 입성. 이제 선생님께 한번 여쭤봐야 되거든요.
자, 운동할 준비 됐나요?
네.
<laughs> 운동할 준비 됐어요?
<laughs> 선생님, 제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.
네네. 뭐예요?
<laughs> 제가
할 수 있겠어?
어떠겠어?
안 힘들겠어?
<laughs>
<laughs> 잘해볼게요.
아, <laughs> 너무 카메라 앞에서 이제 얘기를 하니까 이제 선생님도 선생님이 정말 하고 싶어서 하시는 거 맞죠?
잘해봐요.
네.
맞아.
<laughs> 이제 같이 2인 폴댄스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아!
많이 굳었어. 어떡해. 꾹꾹 누를게요. 자, 꾹 스트레치. 한 번 더 꾹 스트레치. 10번. 다리 쭉 늘려서. 아우! 아우! 아! 들어야지. 무릎을 들어야지. 한 번 더. 무릎 들어. 무릎 들어. 다시 무릎 들어. 놀라지 마, 놀라지 마. 아, 자기야. 하나, 배로만 투입, 셋, 넷. 방금 한 거 다시 해봐요. 천천히. 올라와서 손으로 잡아. 자, 그렇지. Flat 한 상태에서. 자, 인사. 카메라 보고 인사. 시작. 오른손 잡아. 그렇지. 오른다리 앞으로. 자, 틀면서 반대로. 아니, 이렇게. 무릎이야. 이 다리 뒤로 뻗어. 그렇지. 폴 보면서 그렇지. 이 다리 뒤로 뻗어. 그렇지. 끝. 준비. 자, 오른발 찍고 시. 자, 그렇지. 자, 상체 숙였어. 왼손 상체 숙여. 왼손 폴 봐. 됐어? 자, 팔꿈치 당겨. 엘보 걸어 올라. 옳지. 다 걸었다. 다 걸었다. 엘보 다 걸었다. 옳지. 무릎 잡아. 무릎 잡아. 옳지. 더. 팔꿈치 당기고. 하나, 둘, 셋. 다시 두 개. 다시 잘했어. 시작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이고. 아니, 할 수 있어. 시작. 오른발 찍고. 옳지. 돌리면서 시작. 옳지. 하고. 손 놓고. 옳지. 하고. 자, 왼손 당겨. 당겨. 해야 돼. 잠깐. 잘했어. 처음에서 손 지금 바로. 옳지. 팔꿈치 당겨. 팔꿈치 걸었어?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얼굴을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. 자체 심의로 부적격 판단을 해서 제가 며칠 전에 폴 안무를 하다가 탁 떨어졌는데 발가락을 다쳤어요. 그래가지고 치료를 하러 왔습니다. 휘잉. 구독, 좋아요.
길긴 기네. 왜 이렇게 가벼워? 무릎.
Hello 다시 우리 Hello 다시 우리
아이고, 아이고. 어때? 내 팔 어때?
Hello 월요일 밤 새벽 2시 반 마지막일 것만 같던 그때 그 순간
힘들다. 다리 올라왔지?
다 끝났어 이젠 없어 약속해줘
다리 봐봐, 그치? 다리
근데 풍차를 그럼 뺄까요?
안 돼, 안 돼. 안 되지.
아, 풍차가 이제 좀
힘들어?
어색하게
안 힘들어. 자꾸 머릿속에 힘들다고 생각하니까 힘들어지는 거예요. 해야지. 아, 솔라 씨는 이 정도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그래 그렇게
팔꿈치 걸었어? 자. 와, 진짜 이래서 칭찬해. 안 포기해.
다시 그대로 너와 나 I pray for us. Hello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.